내가 이분을 만나서 6년 만에 10채 건물주가 돼버렸잖아.
어떤 분인데요?
내가 리스펙하는 분이야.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은인이란 말 아니? 근데 이 은자가 무슨 은자인지 모르지. 잘 모를 거야.
뭐예요?
이게 은혜 은이야. 평생 은인이야. 잘 모르시는 분도 아직도 많더라고. 내가 이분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 너 김밥을냐? 팔아갖고 8천억 자산가가 됐다면 믿겨지냐? 미국에서 고생 끝에 진짜로 사업을 여러 개 실패를 했거든. 시련 끝에서 포기를 하잖아, 대부분. 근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으로 김밥집을 해보자. 우리나라 흔하게 보는, 너 김밥집 들어가면 뭐가 보이냐?
그 김밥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김밥 마는 거예요.
그치, 두건 쓰고 앞치마 입고 막 이렇게 썰고 있는 게 모습이 보이잖아.
아, 네.
그거를 우리는 똑같은 관점으로 봤지만 이 사람은 그걸 다른 관점으로 봤던 거야. 이거 미국에서는 거의 쇼비즈니스인데 퍼포먼스가 작살 나는데 너무 좋은데 이거를 신선하고 좋은 재료로 한국의 K-food를 알려줘야겠다. 근데 이게 터진 거야. 그래서 거기는 이제 월마트, 뭐 큰 마트 이렇잖아. 우리 한국의 재료들 가지고 김밥을 말고 신선한 재료로 내주고 이런 것들이 터진 거야. 결국은 그래서 이분이 얼마에 exit한 줄 알아? 무려 8천억에 exit했어. 어마어마한 분이지. 도대체 이분을 통해서 어떻게 강호동도 인생이 역전이 됐고 이제 여러분들도 뭐 좋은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김승호 회장님에게 배운 내가 건물주 된 노하우를 이야기를 해줄 건데 세 가지 어마어마한 깨달음을, 비법을 알려줄 건데 어때? 나피디, 건물주가 너도 되고 싶다며. 그럼 건물주가 되려면 첫 번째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당연히 돈 아니에요?
일반은 그래, 돈이다, 돈. 그치?
네.
그 돈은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거는 자본이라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나는 그 자본을 만들기 위해서 사업을 하기로 했지. 근데 사람들은 나피디 착각하는 게 있다. 너 창업하려면 돈이 얼마 있어야 된다 생각해? 대부분 직장인들이나 예비 창업자들은 1, 2억씩은 수억씩 있어야 창업을 할 수 있다고 믿고 있단 말이야. 근데 김승호 회장님, 이 사람은 어쩜 이렇게 인사이트가 많은 건지 내 영상 하나 보여줄 게 있는데 이 영상에서도 결국 돈은 중요하지 않다. 너의 생각이 중요하다.
돈이 있으면 안 돼요. 나는 오히려 그래서 사업은 돈이 없어야 더 잘 될 수 있다고도 믿어요. 그럼 자본이 없는데 뭐부터 시작해? 없는 자본에서 할 수 있는 데까지 가면서 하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성공시키겠다는 욕망이 먼저, 그 다음에 자본이 투여돼요. 실제로 사업을 이룬 모든 사람들을 보면 2천만 원 갖고 떡볶이 가게 시작했어요. 300만 원 갖고 김치 부침개 만들었어요. 이런 거예요, 전부 다. 그게 다 시작이라고. 그러니까 뭐 자본이 막 1억, 2억 갖고도 하는 것도 아니에요. 대부분 이런 거예요. 돈 없어서 사업 못 한다는 거 아니고 직장생활 한 2, 3년에서 잘 모은 다음에 그거 가지고 생계를 좀 버틸 수 있는 한계가 되면 무엇이든지 다 시작할 수 있고, 그러니까 나는 생각이 먼저라고 보는 거죠. 순서가 조금 난 잘못됐다고 봐요.
돈은 우선순위 아직 안 들어갑니다.
어마어마한 인사이트를 주셨는데 혹시 아시겠어요? 어떤 부분에서 꽂히셨나요? 돈은 그 다음 후순위예요 하잖아요. 첫 번째는 성공하고 싶은 욕망을 얘기하잖아요. 욕심, 욕망, 열정, 동기부여. 이게 먼저가 돼야만이 그 다음에 내가 창업에서 돈을 써도 된다. 두 가지를 얘기해 드릴게요. 제 팩트로. 저 같은 경우도 너무 소름 돋는 게, 저는 정부 지원금으로 당시에 제가 2살 때였나? 그때 1천만 원으로 빌려서 제가 혼자 아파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23명 직원이 만들기까지 마케팅 회사를 13년 동안 제가 했었는데, 그때 제가 처음에 아까 말했던 욕망 있죠. 이 욕망, 아무도 나를 말릴 수 없는, 마케팅도 모르고 경영학에 뭐 MBA 출신도 아니고 중졸 스펙에 그 사람이 어떻게 한 지방에서 1등 회사를 운영할 수 있었던 거는 이 욕망, 하고자 하는 열정, 이 열정이 있으니까 가능했던 건데, 또 놀라운 사실은 어떤 성공한 대표님은 지금은 한 500억 부자인데 이 사람은 어떤 일을 해냈냐면 불과 10년 전 일이에요. 이 사람은 자기가 돈이 2천만 원밖에 없었어요. 2천만 원밖에 없었는데 결국은 3억짜리 가게를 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2천만 원짜리 자본밖에 없는데 어떻게 3억짜리 가게를 하게 되지? 이 사람은 어떤 게 탑재가 돼 있었냐면 하고자 하는 욕망이 엄청 강했던 거죠. 어떻게 했냐면 네이버 카페 같은데 당시 다음이랑 다 뒤져서 실제로 장사하는 3억짜리 가게 매장 사장님을 찾아가요. 근데 이 사장님이 글을 썼던 거예요. 몸이 안 좋아서 건강 악화로. 그래서 이 사장님이 500억 자산가가 딜을 합니다. 사장님 지금 힘드시니까 제가 그러면 지금 수익에서 5대5로 하시고 제가 이걸 운영해서 맡아서 해볼게요. 일명 쪽말로 전문 용어로 바지 사장. 자기가 월급 사장인 거죠. 이 사람이 결국 2천만 원 이상 남던 거를 4천만 원 이상 남게 됩니다. 자기가 이 매장을 하게 되고 돈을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벌게 되죠. 어때요? 김승우 회장님 말처럼 그런 욕망이 생기니까 하려고 하면 보인다고 없던 것도 생기게 되고 만들게 되잖아요. 너무 놀랍지 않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그렇게 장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은 그럼 어떻게 되셨어요?
아, 너무 좋은 질문인데, 사람이 계속 성장을 해야 되잖아. 결국 이제 사업화로 됐기 때문에 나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단계에서 넘어가려면 결국 교집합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릇이다. 김승우 회장님이 내가 리스펙하는 거는 항상 인문학적 소양을 늘 강조하셨어. 사람은 장사의 그릇이 있고 사업가의 그릇이 있다는 거야. 명함 받으면 이름에 대부분 앞에 뭘로 적혀 있어? 대표로 적혀 있지. 모든 사람이 다 대표래. 모든 사람이 다 사업가고. 근데 자기 그릇은 장사, 사장님 아니면 그것도 못한 직원 마인드면서 무조건 대표래. 자기 그릇은 종지만 하는데 자기 크다고 생각한 거지. 김승우 회장님 늘 얘기해. 돈그릇. 돈그릇은 내가 키우는 것만큼 커진대. 말로만 무늬만 대표 대표 하지 말고 진짜로 그릇을 키울 수 있는 대표가 돼야 된다.
그중 하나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장사에서 사업가가 되려면 사람으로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나. 인사가 만사라는 말이 있잖아. 그만큼 사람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결국 사람의 중요성 그리고 시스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너무 귀한 영상 내가 하나 또 준비했거든. 이거 한번 봐볼래?
우리가 직원들을 다루고 직원들한테 로열티를 얻으려면 그 사람이 그만한 사람이 돼야지 결국 거기에 준하는 직원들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내가 수준이 요만큼이면 나보다 더 수준이 높은 사람을 받아들일 방법이 없어요. 사장이 너무 유치하거나 너무 지식이 모자라거나 혹은 사고방식에 편협돼 있다 그러면 당연히 그런 사람들은 떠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장 노릇하기가 그렇게 그래서 쉽지가 않아요. 이게 사장의 일뿐만 아니라 지적 소양 능력도 배가가 돼야지 거기에 걸맞는 직원들이 함께 같이 하게 되니까 최소한 그런 사람들을 존중할 수 있는 정도의 태도라든지 이런 걸 좀 해줘야 돼요.
자, 나피디 이거야. 김승우 회장님은 결국은 리더가 사업가가 되려면 그릇을 키워야 된다고 반드시 얘기해 주잖아. 이분의 생각들이 다 책에 나와 있는 얘기거든. 그 책을 보고 나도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공부를 했거든. 그래서 시스템을 나도 어느 정도 만들 수 있었던 거지. 이런 게 하지 않으면 인재들은 다 떠나나고 좋은 사람들 다 떠나가고 쓸모없는 사람들만 다 내가 데리고 있는 상황인 거지. 그래서 여기서 내가 엄청난 깨달음을 얻었던 건 장사할 때는 혼자만 잘했으면 됐지만 아니면 몇 명, 한두 명만 잘하면 됐지만 사업가는 시스템을 만들고 거기서 정확하게 목표 설정이라든지 그 시스템 안에 다 들어간 거잖아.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만 결국 장사 to 사업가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 그 얘기 꼭 해주고 싶었어.
근데 그렇게 사업을 키우다가 그럼 왜 갑자기 건물을 사야겠다 생각하신 거예요?
그치? 와, 내가 이 부분이 이제 소름 돋아. 나는 이 얘기를 때마다 너무 소름 돋고 이분 때문에 인생이 바뀌었으니까. 늘 나는 아까 말했잖아. 자본 있잖아. 자본이 돈이랬잖아. 이 돈 버는 것만 급급하다가 내가 여기서 뭘 알았냐? 예전에 고진감래라 했지. 진짜로 고생 끝에 성실하게 살면 돈을 많이 벌 거라고. 장사뿐이었지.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oh my god, 오메 오메 어쩌을까. 김승우 회장님이 이 자산의 개념을 이야기해 준 거야. 너무너무 소름 돋았어. 더 소름 돋는 이야기 내가 그러면 책을 발췌해 왔는데 그 내용 좀 얘기해 줘도 될까? 이 부분에서 나는 100억짜리 영상이라고 말해줄 수 있어. 왜 나도 바뀌었으니까. 나 같은 흙수저도 항상 우리같이 힘들고 약자, 장애가 있는 사람이 잘 되길 바라는 사람들이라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냈으면 좋겠는데 결국은 자산이라는 거를 건물주를 얘기해 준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그런 얘기 나와. 건물주에게 돈을 내고 있는 사람 뭐가 있냐? 돈이 월세잖아. 그런 사람은 해당 건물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잖아. 자, 이를테면 이런 거야. 여러분들이 우리 장사한 사장님들이 임차료를 밀리지 않고 장사하는 곳이 현재 운영 중이라면 그 건물을 소유할 능력이 힘이 있다는 것이래. 그럼 봐봐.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월세 내는 거 있잖아. 월세 내는 사업장을 갖고 있으면 거기서 수입을 발생시켜서 사업장을 갖고 있는 사람 여기 임차료 있잖아. 임차료 내고 있는 모든 사업자는 모든 있잖아. 자신의 사업에서 두 가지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첫째, 당연히 사업 자체가 벌어들이는 수입, 영업이익. 다른 하나는 고객이 들락날락 거리면서 생긴 트래픽 말하는 거야. 부동산 가치 수입이라고 얘기한다고. 이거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거 아니라고 내가 말했어.
내가 10채 건물주 됐으니까 당연하게 얘기해 주지. 이 사업하는 사람은 똑같이 이 컨텐츠에서 트래픽을 만들고 트래픽을 만들었더니 봐, 얘 장사한 사람은 아주 뒤지게 걔 고진감래 고생 끝에 골병만 들다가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진짜 바람과 함께 사라질 수 모르는데 이 사람 사업가 봐라. 사업가는 어쨌냐? 봐봐, 얘는 계속 이렇게 오른다고. 계속 이렇게 우상향한다고. 결국 내가 한 말이 그거야, 나피디. 여기 내가 장사하면서 60개월 동안 5년 동안 번 게 내가 6억이었지만 이걸로 한 게 내가 34억이었다고. 번 게 세금 다 떼고. 내가 팩트로 이렇게 얘기해 주잖아. 내가 이 말을 듣고 너무 소름 돋는 게 아직도 소름 돋는 게 진짜 김승호 회장님이 이 얘기를 나한테 해가지고 내가 실행을 했지. 이때 근데 나한테는 엄청난 계기가 있었잖아. 건물주 갑질하고 동기부여를 뿜뿜하게 만들었잖아. 아, 나피디 진짜 엄청난 이런 내용들을 보고 내가 깨달은 결론이 뭔지 아냐? 건물주가 진짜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진짜로 여기서 이 건물 안에서 장사를 하려고 하는 거는 도박이거든. 이런 사람이 엄청나게 위대한 사람들이야. 내 컨텐츠를 개발해서 결국은 그걸 검증해내는 사람들. 대단한 사람 아니야? 근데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벼락거지가 돼 있단 말이야. 다들 장사에만 빠져갖고. 아까 말했죠. 여기 있잖아. 이 트래픽을 발생한 건 내가 주인공이라니까. 우리 장사한 사람이 주인공이야. 나는 분노가 있어. 왜 돈을 이제까지 우리는 노동, 자본소득으로, 이런 자본소득으로만 갔냐 이 말이야. 이거는 어느 순간 가다 보면 너무 속상한 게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노동으로 뒤지게 일하다 보니까는 보상 심리가 있어. 그래서 명품을 사고 맨날 여행 다녀야 되고 차를 바꾸게 되고 품위 유지비를 더 단단히 해줘야 돼. 안 그러면 너무 힘들어, 장사한 사람들이. 그래서 자본이 아니라 자산소득으로 반드시 가야 된다고 김승호 회장님이 그렇게 누누이 말하는데 내가 그걸 실행을 했네. 나만 좋은 거 혼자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 다 퍼주려고 하잖아. 사람들이 내 진정성을 좋아하니까. 나는 진짜 나피디 놀라운 게 나는 김승호 회장님을 만나면서 이 얘기를 배울 줄 몰랐어. 장사에서 사업가가 되는 방법을 배우러 갔다가 오메오메 자본에서 자산가로 바뀌는 방법을 알아버린 거야. 공부를 통해서. 이분 강의도 비싸거든. 근데 왜 비싸? 이 사람 강의가 150만 원, 200만 원이어도 나처럼 100억 자산으로 만든 사람이 있고 0원으로 만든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지금 내 강의도 그렇잖아. 장사는 건물주에서 내가 그렇게 알려주는데 이걸 이렇게 노하우를 다 풀어줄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한편으로는 그냥 그저 그렇다. 그러니까 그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 그릇을 엄청 키워야 되는 것 같아. 결국은 눈높이에 보이는 만큼 보인다고. 이 자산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걸 이렇게 배울 수 있다. 뭘 통해서? 공부를 통해서. 근데 대박이 뭔지 알아? 김승호 회장님 따라서 하란 대로 이렇게 했더니 연락이 온 거야. 강 사장 한번 와. 너 잘하고 있더라. 한번 와. 그래서 와서 이제 내가 했던 이야기를 했더니 너무 감동받은 거야. 네가 제대로 하고 있다. 너 내 강의하는데 올라와. 내가 그래서 강의를 했잖아. 그때 난 너무 감개무량하더라고. 그분도 내가 책으로 먼저 만났잖아. 그러면서 지금도 연락을 드리고 만나고 하는 분이 됐단 말이야. 여기 애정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를 멘토로 삼고 싶으면 책과 영상을 통해 만나고 언젠가는 그런 분들이 상상한 대로 끌어당김으로 다 이루어진다잖아요. 전 진짜 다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그 어느 순간 저도 김승 회장님 만나서 같이 밥을 먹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영광스럽게도 저도 그런 멘토처럼 여러분들에게 희망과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있고 만날 날이 반드시 올 거예요.